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범하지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 백성에게 이르러 백성을 성결하게 하니 그들이 자기 옷을 빨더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고 여인을 가까이 하지 말라 하니라. 셋째 날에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전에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께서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산에 오르지 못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가라, 너는 내려가서 아론과 함께 올라오고 제사장들과 백성에게는 경계를 넘어 나 여호와께로 올라오지 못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내려가서 그들에게 알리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한 지 삼 개월째 이렇게 되어서 석 달이 지난 그때에 시내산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시내 광야, 광야에 머무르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또 말씀을 해주시게 되는데, 어, 모세는 그때그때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나가고 또 말씀해 보니까 하나님은 어, 하나님께 나와오는 모세에게 계속해서 응답해 주시는, 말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은혜를 소망합니다. 어, 옛날 이야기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이야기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또 우리가 무슨 일이 있게 될 때 또 아무 일이 없다 할지라도 늘 일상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나가는 삶. 이게 또 사실은 새벽 기도의 시간이고 또 우리 개인의 묵상의 시간이기도 하고 찬양의 시간이기도 하고 또 개인적으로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이런 시간들을 갖게 되는데, 어, 그렇게 그런 시간을 가질 뿐더러, 어, 동시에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는 그 은혜가, 어, 그곳에 있는데, 어, 모세에게 임했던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을 합니다. 우리는 보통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내 마음대로 하다가 하다 하다 안 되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경우가, 어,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일일수록 처음부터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묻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면 좋은데, 우리는 처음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세상의 계획대로 문화로 이렇게 쭉 가다가 어, 이거 안 되네, 이거 힘드네, 이거 왜 그렇지 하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오는 이런 경우들을 종종 보게 되는데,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처음부터 시작부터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게, 사실은 모세는 처음부터 하나님이 너 택하여 주셔서 출애굽 바로 앞에 서게 해주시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그 뒤에 광야에서 계속된 것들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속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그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즉 모세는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모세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어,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우리는 뭐 모세와 같이 대단한 사명을 받은 것 같은 이런 느낌은 별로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땅의 삶을 허락하여 주셨고 우리 가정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 우리와 우리 교회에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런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분명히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택하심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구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간인데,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가 인간 삶을 잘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오게 하고 모세에게 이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곱의 자손들에게 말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이 말을 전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삼 개월밖에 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내용을 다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가 다 듣고 백성에게 전하고 또 바로에게 정하고, 전하고 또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홍해 앞에서 그 다음에 르비딤 고개에서 또, 또 <clears throat> 우리가 여러 마라의 쓴물에서 뭐 또 반석 위에서 물을 내게 될 때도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그걸 그대로 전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걸 또 눈에서 목도했기 때문에 다 아는 상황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다시금 어 너희들이 본 것을, 하나님의 행하신 것을, 또 독수리의 날개로 어분같이 너희들을 안아주신 것을, 인도하신 것을 알아라, 말해라, 다시 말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행하심, 구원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해야 된다, 그걸 알아야 된다, 잊지 말아야 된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재앙들을 통해서 바로의 두, 어, 손과 발을 다 두 들고 발을 들게 되게 해주셨는데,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해주셨는데, 또 반석에서 물을 주셨는데, 이런 것들을 다 기억하라. 너희들이 친히 보았다. 내가 지금 뭐 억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본 것, 내가 그대로 인도한 것들을 너희들이 기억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뭘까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으로도 내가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신실하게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신다. 이미 아브라함 때부터 또 출애굽에 시작하기 전부터 또 계속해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해주시고 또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이루어 주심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음을 알고 말씀하고 있고 그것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말씀을 그 다음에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한번 거기를 읽어볼까요? 어, 오 절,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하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너희들은 내 소유다, 내 백성이다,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다. 아무리 시대가 바라고 또 애굽에 있다 할지라도 가나 이 광야, 가나안을 향한 광야 이 여정에 있다 할지라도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너희들은, 나는 너희들의 하나님이고 너희들은 내 소유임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전쟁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내 것이고 내 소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이야기는 바로 뭐냐면 아무리 어렵고 힘들고 또 이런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으신 것이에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근데 그 관계 어, 유지 비결을 위해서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들은 내 소유가 되는 그 어, 것을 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뭐냐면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그렇죠? 하나님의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지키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게 하나님의 관계가 계속되어진다. 하나님과의 또 친밀한 관계가 또 하나님과 관계가 하나님께 기도하게 돼 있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간순간 아쉬울 때는 하나님을 찾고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또 해결되면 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런 관계가 아니라 언제나 나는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 관계를 유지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 비결이 바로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그 계명을 지키는 것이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임을 그 방법까지 말씀해 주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어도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우들에게 또 아이들에게 앞으로 구원받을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듣고 내 계명을 지키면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들은 내 것이다. 내 소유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너희들 책임지겠다. 이렇게 내가 너희들 함께 하겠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 지금까지 인도했던 것 같이 행했던 것 같이 행할 것이고 너희들을 독수리의 날개 아래 아, 아, 이렇게 품는 것 같이 안는 것 같이 그렇게 보호해주고 인도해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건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겁니다. 근데 순종하는 것도 하나님을 잘 알아야지만 우리가 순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될 때 우리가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저 지나가는 뭐, 어, 어, 모르는 남 모르는 아저씨가 이야기하게 되면 우리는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 멀리에서 내 부모가 내 자식이 엄마 아빠 아무개야 부르면 귀가 번쩍이고 또 다 남들은 알아듣지 못해도 나는 알아듣는 것 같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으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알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돼 있고 또 그 말씀의 음성에 듣고 들을 뿐만 아니라 순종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요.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원하신 건 너희들을 내가 너희들 내 말을 잘 듣고 또 내 계명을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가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제사장 나라 즉 하나님과 인간과 역할을 감당하는 중간 역할을 감당하게 되잖아요. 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또 주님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중간 역할을 또 회개할 수, 또 어, 속죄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렇게 중간에서 하는 이런 제사장의 역할을 너희들이 할 것이고 거룩한 백성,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살기를 원하셨고요. 오늘 우리들도 이렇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은혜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너희는 내 소유다, 내 백성이다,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잘 지키면 너희들은 내 제사장 나라가 될 것이고 거룩한 백성이다. 이 말씀 그대로 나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 생각하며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해 주셔서 말씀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행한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독수리 날개에 품어주신 것 같이 그렇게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알라고 기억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걸, 나에게 은혜 주신 것을 잊지 않는 은혜가 있을 수
은혜를 더하여.